저에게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수님을 믿고 아, 우리에게 있는 가장 놀라운 변화가 아, 행복함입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믿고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 한 번은 어, 금요 성령 집회 때 어느 권사님께서 나오셔서 기도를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기도 제목이 뭔지 여쭸더니 목사님, 저도 행복할 날이 올까요? 그게 기도 제목이었어요. 제가 그 권사님의 형편을 아니까 권사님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은 것 정도도 아니고 권사님이 되셨는데 나도 행복할 날이 올까? 이러면 이거 전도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행복의 시작입니다. 그게 전도잖아요. 예수 믿으면 삶이 완전히 바뀌고 비로소 이제 행복이 뭔지를 알게 되는 것이 복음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 것이 현실이에요. 오늘 여러분 중에도 아, 나 행복한가? 오늘 예수 믿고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나 행복하지는 않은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지금 이 자리에도 계실 거예요. 자, 그 문제에 대해서 오늘 아주 분명한 답을 여러분이 얻고 가시게 되기 바랍니다. 자, 예수 믿고도 왜 행복하지 않을까? 행복의 이유를 잘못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우리 성도들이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배우자 문제가 커요. 남편이나 아내가 조금 달라지면 좋겠다. 그러면 나 행복할 것 같다. 자녀들이 좀 바로 되면 좋겠다. 그러면 나 행복할 것 같다. 또 몸이 건강을 회복하면 그러면 좀 행복할 것 같다. 돈을 조금 더 잘 벌면, 또 집도 차도 좋은 걸 구입하면 그러면 행복할 것 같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 되면 그러면 행복할 것 같다. 그러지 못하니까 불행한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래서 행복하지 않다면 여러분은 영원히 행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조건이 다 이루어져도 행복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었을 때 행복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을 때 불행하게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예요. 여러분 주변에 정말 저 사람은 행복할 것 같다, 저 정도쯤의 삶을 사는 거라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한번 정말 가서 그 사람의 마음을 한번 알아보세요. 행복하지 않다고들 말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읽은 시편 이십삼 편은 너무 유명한 성경입니다. 근데 그 성경에 가장 우리를 충격을 주는 구절이 일 절이에요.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삶이 과연 가능할까요? 여러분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으십니까? 여러분도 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런데 부족한 게 계속 우리 속에 많아요. 어떻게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 왕이어서 그럴까? 근데 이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왕이 되어서 정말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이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쓴 시가 아닙니다. 다윗의 시편을 가만히 보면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가요. 그리고 원수의 목전에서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다윗에게는 원수가 있어요. 누구냐면 왕입니다. 아, 그 나라의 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런 처지예요. 이런 형편에 있는 다윗이 어떻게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할 수 있죠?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이에요. 다윗이 고백합니다. 사 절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래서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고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처지에서도 부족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육 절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항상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자기와 함께 있음을 아니까, 믿어지니까 다윗에게 있어서는 정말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도 나오는 거죠. 그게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행복의 조건을 정확하게 찾으면, 그러면 예수 믿으면 정말 행복해지는 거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우리는 다윗보다도 더 행복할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내 안에 계세요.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어요. 그 정도만 되어도 그 정도로 행복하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불교 신자들은 부처가 마음에 있다고 말 안 해요. 무슬림들은 마호멧이 마음에 있다고 말 안 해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고백해요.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다윗이 우리를 보고 아마 놀랄 거예요. 당신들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군요. 그런데 예수를 믿었는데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그냥 말만 들었지 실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수 동행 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 번은 어느 목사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선한목자교회 부목사가 되고 싶다고 꼭 받아달라는 겁니다. 이미 연세도 있으시고 담임 목회를 하고 계신 분이에요. 어떻게 선한목자교회 부목사가 되시겠다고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분이 자기가 고등학교 다닐 때 교회 부흥회에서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의 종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하나님께 서원하고 신학교를 갔는데 아버지는 예수를 안 믿으시는 분이라 얼마나 화를 내시는지 학비를 전혀 도와주지 않으셨대요. 신학교 들어가서 돈을 벌어가면서 공부를 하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고, 전도사 시절에 교회 목사님과 장로님 사이에 다툼이 생겨서 너무너무 힘들게 지냈고, 부목사 때는 담임 목사님과 관계가 안 좋아서 어려웠고, 지금은 담임 목회를 하는데 교인들이 없어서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한목자 교회를 보니까 목사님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더래요. 야, 내가 행복한 목회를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교인들이 안 오나 보다. 목사님, 제가 선한목자 교회에서 일 년만이라도 좋으니 행복한 목회를 한번 경험해 보고 나면 제가 다시 개척을 해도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그 목사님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겠어요. 그러나 저에게 오시라고는 못했어요. 제가 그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 고등학교 다닐 때 성령을 체험하셨, 그리고 목사가 되셨다고 그랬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목사님 안에 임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목사님 안에 임하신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목사님을 한 번도 행복하게 못 해주셨다면 제가 어떻게 목사님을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 목사님께서 고개를 숙이고 한참을 기도를 하시는지 생각을 하시는지 계시더라고요. 한 오 분 정도를 그러시더니 벌떡 일어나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는 손을 내미셔서 악수를 하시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가셨어요. 저는 그 목사님이 뭐가 감사한지에 대해서는 들어보지는 못했지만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세요. 우리는 다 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나를 행복하게 못 해주고 있다면 누가 도대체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겠어요?
청년들을 만나보면 다 결혼하고 싶어해요. 근데 이유가 결혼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일입니까? 네. 결혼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청년들에게 말합니다. 평생을 수도원에서 혼자 독신으로 살 수 있겠느냐? 그러면 다들 막 기절하는 듯이 놀라면서 자기는 절대로 그런 은사가 없다. 자기는 정말 결혼하고 싶대요. 그러면 제가 말합니다. 그럼 결혼하지 말아라. 결혼하는 것은 수도원에서 평생 독신으로 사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야. 여러분, 왜 이렇죠? 네. 행복을 배우자에게 원하는 거예요. 남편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를, 아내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를. 예수님을 믿고도 행복의 원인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데 남편에게 행복하게 해달라, 아내에게 행복하게 해달라. 아, 예수님도 행복하게 못 해주는 남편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아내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도 행복하게 못 해주는 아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남편이 어디 있겠어요? 이제는 이제 착각에서 깨어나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끝나고 남편 아내 사이에 서로 이제는 진심으로 고백하세요. 나 행복하게 안 해줘도 돼. 행복하게 해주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나쁜 사람이니까 그런 거 아닙니다. 예수님도 행복하게 못 해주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이제는 진짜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분을 만나야 돼요. 행복하려고 결혼하는 게 아니에요. 행복하니까 결혼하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행복하니까 그 행복을 아내에게 흘려보내는, 내가 예수님으로 누리는 행복을 남편에게 흘려보내주는 거예요. 참 목회를 잘하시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이 목회를 잘하는 이유가 사모님에게 있더라고요. 그 사모님이 그 결혼 생활에 대해서 글을 쓰셨어요. 남편을 하늘이라고 말하고 아내를 땅이라고 말할 때 우리 남편은 비 한 방울 내리지 못하는 원망스러운 하늘이었고 땅은 메마르고 갈라지고 있는데도 그 사정을 모르는 무심한 하늘이었습니다. 아, 그 목사님 달리 보이더라고요. 아, 사모님에게 그런 남편이셨구나. 그러나 저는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하늘로부터 내리는 은혜의 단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처럼 새 하늘로부터 단비를 받았기에 저의 심령은 사막이 되지 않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새로운 땅이 되어 이제까지 살아왔습니다.
그 사모님께서 그렇게 목사님을 잘 보필하시고 내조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 목사님으로부터 받는 위로와 기쁨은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너무 충만하니까. 그렇게 좀 성격적으로 강하고 그러신 남편이지만 잘 내조해서 그렇게 목회를 잘 하시더라고요. 십팔 세기에 스코틀랜드에 저, 제임스 프레이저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이 목사님은 사모님이 악처로도 유명해요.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근데 어느 날 목사님들 아, 티타임 시간에 아, 이 프레이저 목사님이 사모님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른 목사님들이 어이가 없어 하셨어요. 아니, 목사님이 사모님 아내를 자랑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께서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제 아내는 여러분들의 아내들보다 훨씬 저에게 잘합니다. 제가 하루에 일곱 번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들거든요. 그 목사님은 사모님을 아주 디스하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었어요. 진심으로 감사해 하고 계셨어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너무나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성격이 조금 까다롭고 좀 모간한 사모님이지만 나를 기도시키는 아내야. 그렇게 받으신 거예요. 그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행복한 사람이 있다면 온 가족이 다 은혜 가운데 살아요. 한 사람이라도 그렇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들에게 행복을 기대하는 부모가 많아요. 자녀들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러니까 자녀들이 도망가는 거예요. 아, 예수님도 행복하게 못 해주는 우리 엄마 아빠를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요? 도망가야 되겠다. 자녀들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정말 행복한 엄마 아빠라면 그러면 자녀들에게는 말할 수 없이 큰 기쁨이에요. 행복한 사람하고 사는 게 얼마나 좋은지요. 여러분, 예수 믿는 남편이 좋은 이유가 뭐예요? 행복하니까 그런 거예요. 예수 믿는 아내가 좋은 이유가 뭐예요? 행복하니까. 예수 믿는 부모가 좋은 이유가 뭘까요? 행복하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점심 때 누구랑 같이 식사를 하실 텐데 행복한 사람하고 밥을 먹어보세요. 그러면 그 자체가 너무 큰 기쁨이에요. 짜증 충만한 사람하고 먹어보세요. 정말 속이 탈이 나요. 우리가 가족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섬김이 뭐죠? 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가정의 형편이 다 제각기 다르시겠지만 그러면 온 가족이 기쁨이 넘쳐요.
교회 봉사도 그래요. 행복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이 들고 또 영적으로 침체가 오는 것은 세상에서만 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주의 일을 하는데도, 교회 봉사를 하는데도 영적인 탈진도 오고 시험도 와요. 왜 그렇죠? 예수님으로 인하여 행복하지 않고 사람에게 행복을 구할 때, 목사님이 나를 좀 알아주면 좋겠어, 장로님들이 좀 나를 알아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섬기는 걸 교인들이 좀 알아주면 좋겠어. 그러면 반드시 탈이 나요. 그런 교인들은요, 너무 아슬아슬해요. 언제 시험 들었다고 할지, 언제 상처받았다고 할지, 언제 교회 가, 나가겠다고 할지 정말 아슬아슬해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충분한 사람, 그분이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은요, 모난 사람, 시험 든 사람, 부족한 사람 다 끌어안아요. 본인이 주님으로 인하여 행복하니까 행복이 흘려넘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만약에 내가 행복하지 않다면, 그러면 정확하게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요. 제가 예수 동행 운동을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제가 목회하면서 성도들이 행복의 이유를 정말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자기를 어떤 형편에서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다윗처럼 부족한 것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게 만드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서도 예수님을 주목하지 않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사모님이 수술을, 암 수술을 받으시게 돼서 이제 수술실 들어가실 때 그 들어가는 침상에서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수술 끝나기를 보호자 대기실에서 기다리면서 마음에는 두려움과 걱정이 한가득 있어서 그렇게 기도를 하셨대요. 아내가 이렇게 죽는 건가? 또는 암 치료가 길어지면 또 목회는 어떻게 하나? 아이들, 아이들은 어떻게 기르나? 뭐 불안한 마음, 걱정이 한둘이 아니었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물으시더래요. 너 괴로우냐? 즉각 대답했대요. 하나님, 괴롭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또 물으시더래. 너 힘드냐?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그래 하나님 또 물으시더래. 그래서 너 불행하냐? 그 질문에는 즉각 대답을 못하겠더래요. 사모님이 지금 암 수술을 받고 죽느냐 사느냐 하는 지경인데 불행하냐? 이것 때문에 불행하냐?
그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목사인데. 그래서 하나님, 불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랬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물으시더래. 그러면 너 행복하냐? 아, 불행하지 않다고 행복한 건 또 아니잖아요. 또 대답을 못 하겠더래. 한참을 생각했대요. 행복하냐? 행복하냐? 지금 아내가 암수술을 받고 있는데 행복하냐? 근데 점점점 그래, 행복하지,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구원받았죠. 목사로서 주의 일 하죠. 영생이 이제는 나의 것이 되었죠. 온 교우들이 기도해주고 있죠. 암수술 받는 아내 옆에 내가 곁을 지켜줄 수 있었죠. 모든 근심 염려 다 맡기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말씀을 주셨죠. 아, 그러니까 행복하구나, 그런 고백이 나오더래요. 하나님, 행복합니다. 아, 그렇게 고백하는데 그냥 눈물이 주르르 흐르더래요. 그리고는 한참을 울면서 기도를 했대요. 참 놀랍지요. 마음의 두려움, 염려 다 없어진 거예요. 그렇게 울고 기도하며 하던 보호자 대기실에서 혼자서 부흥회를 하신 거예요. 우리 주님은요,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여러분과 같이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면 환경 여건 때문에 바뀌는 게 아니에요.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 있는 그대로지만 예수님 만나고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삭개오, 돈밖에 모르던 삭개오 예수님 만나고 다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도 얼마나 기뻤어요. 저희 후배 목사님 한 분이 셋째를 낳았는데, 아, 이 아이가 다운 증후군인 아이예요. 그 목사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낙심이 됐는지 새벽기도 인도하고 혼자 기도하는 시간에 막 폭발했어요. 하나님 앞에 원망이 터졌어요. 하나님, 어떻게 목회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아이들이라도 좀 지켜주셔야지. 하나님, 이 장애가 있는 아이를 기르는 게 얼마나 힘든 거 아시잖아요. 아, 설교도 해야죠. 심방도 해야죠. 교우들 돌봐야죠. 하나님, 도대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막 하나님 앞에 소리소리 지르면서 원망의 기도를 드렸는데 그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더래요. 이놈아, 너 나 하나면 충분하다고 했잖아. 너 분명히 그렇게 말했잖아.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너 가만 보니까 너는 모든 조건이 다 좋아야 행복한 사람이구나.
아이들도 다 건강하고 교인들도 많이 부흥되고 다 교인들이 널 잘해주고 너 몸도 건강하고 그래야 너는 행복한 사람이구나. 목사님이 그날 확 꺾어졌어요. 그리고는 회개가 터졌어요. 하나님, 제가 그동안에 정말 잘 알지도 못한 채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 내 믿음이 전혀 그렇지 못한데 그렇게 제가 말씀을 선포했었습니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셋째 아이가 장애가 있는 것 때문에 내 마음이 이렇게 무너진 거 보니 제가 정말 진짜 주님을 믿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그냥 목사님 안에 회개가 터졌어요. 아, 그런데 깨달아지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 셋째 아이를 이 땅에 보내시려고 도대체 믿고 맡길 만한 부부가 누굴까? 그렇게 찾고 찾다가 우리 부부를 하나님이 택하셨구나. 너희들 같으면 잘 길러줄 거야. 우리 믿음을, 우리 부부의 믿음을 그렇게 귀하게 보셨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선물이구나. 아, 그래서 이제는 또 감사가 터졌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이를 우리에게 주셨군요. 우리 믿음을 귀하게 보셨군요. 그리고 이제 새벽기도 끝나고 사택으로 들어갔는데, 아, 그날 새벽기도 나올 때만 해도 그 아이를 보고 그렇게 마음이 무거웠는데, 아, 새벽기도 끝나고 들어가서 그 아이를 보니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그 아이를 안고 하나님께 간절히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이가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그 갓난아기가 뭘 알겠습니까마는 그 아이의 영혼은 알지요. 아버지, 아버지가 목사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자기를 안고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하며 기도하는 그 아버지 품에서 기도를 들은 그 아이가 얼마나 복이 있었을까요? 근데 그 사모님은 더 괴로우셨대요. 그 아이가 다운 증후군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하나님께 기도 제목이 좀 큰 소리로 울게라도 해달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집에서 울 수 없어요. 왜냐하면 큰아이 둘이 엄마가 왜 저렇게 슬프게 울지? 아, 이 막내 동생은 엄마의 슬픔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교회에서도 못 울어요. 교인들이 뭐라고 할까? 아, 사모님이 왜 저렇게 울어? 아, 그 셋째가 다운 증후군이라서 그렇대. 아, 우리 집에 심방 와서는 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라고 그래놓고, 아, 자기가 그러니까 저렇게 또 슬퍼하네. 아, 교인들이 뭐라고 그럴까 봐 교회에서도 못 울겠어요.
하나님, 이왕 그런 아이 주셨지만 좀 울고 싶어요. 소리 질러서 울고 싶어요. 그게 사모님의 소원이었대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큰아이가 이제 여섯 살 되었을 때 크리스마스 선물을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그걸 벽에다가 내동댕이 치고 막 그냥 마룻바닥에서 뒹굴면서 자기가 원하는 걸 사내라고 그러는 그 아이를 쩔쩔매면서 달래는 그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더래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 주신 건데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떼를 쓰는 거구나. 그러고 보니까 진짜 하나님이 자기에게 기도 응답으로 주신 아이들이에요. 그 사모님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전도사 때 저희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을 했어요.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에요. 공부도 많이 했고. 근데 좀 성격이 냉정하신 분이에요. 아주 지적이신 분이에요. 다정다감함이 없으신. 근데 사모님이 되신 거예요. 이제 남편이 목사님이신 분과 결혼을 해서 마음에 내가 이제 사모로서 성도들을 잘 품고 섬겨야 되겠는데 하나님 저에게 사랑을 주세요. 딱이에요, 이 아이가. 그 사모님에게 사랑을 키워가기에 너무나 좋은 선물인 거예요. 기도응답이에요. 그리고 그 사모님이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어요. 그런데 그 천국에 대한 진정한 눈이 열리지 않아서 답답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 소망의 눈을 열어주세요. 근데 이 아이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바라보게 해주는 너무나 좋은 응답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딱 좋은 아이를 주셨구나. 그 사모님 마음이 확 바뀌었어요. 그 목사님 사모님이 그 아이를 데리고 저희 교회 사무실로 오셨어요. 목사님 축복기도 해달라고. 그리고 그 아이를 제 품에 이렇게 안겨주는데 얼굴 생김생김이 조금 특별해 하더라고. 근데 사모님이 목사님 다운 증후군이래요. 저는 다운 증후군이 뭐 좋은 건 줄 알았어요. 워낙 표정이 밝고 목소리가 그냥 너무나 청명하니까. 걱정스럽게 말을 해야 맞잖아요. 목사님, 다운 증후군이래요. 이래야 이게 분위기가 맞을 것 같은데 어째 이렇게 밝으실까? 그 이야기를 간증을 쭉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바꾸셨다고. 그 아이를 안고 기도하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요.
그 교회 부흥회 갔을 때 그 아이를 보았더니 온 교우들이 그 아이와 함께 정말 즐거운, 정말 즐거운 삶 속에서 자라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시는 예수님은 이미 우리 안에 와 계세요. 여러분의 처지와 형편이 다 다르실 거예요. 나도 행복할 수 있을까? 행복할 날이 올까? 물론이죠. 이미 예수님 여러분 안에 계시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행복하니까. 그리고 가족들에게, 여러분 주변에 있는 교우들에게, 여러분이 함께 일하는 일터의 모든 분들에게 그 행복을 흘려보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그 예수님과 정말 동행하셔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놀랍고도 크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주 안에서 너무나 놀라운 충만한 가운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리고 온 가족들에게, 그리고 친척들에게, 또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심지어 우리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이들조차 하나님, 우리 속에 누려지는 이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흘려보내게 하시는 주님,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온 교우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